자, 우리 전기차 관련 얘기를 좀 해봅니다. 금방 제 반도체 얘기해드렸듯이 반도체가 다 나쁘다고 하고 바닥에 있고 막 앞으로 뭐 재고가 너무 많다 하고라는 바닥에서 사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오랜만에 사셨어야 되듯이, 그러면 나머지 반도체 소부장들 중에 역시 전기차와 관련된 반도체 종목들은 지금부터 바닥을 찍고 다시 반등해줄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러면 반도체에 대한 관련된 주식을 잘 사야 되겠죠. 제가 멤버방에서는 다 알려드렸어요. 전기차 관련주 중에 비메모리 반도체를 잘 알려드렸고, 그러한 주식들을 지금부터 잘 모아 나가셔야지만 향후에 4분기나 때는 상반기 때 이러한 반도체가 아마 지금 사신 자리에서 50%, 60%, 70% 막 더블 이렇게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벌써 SFA 반도체라든가 뭐 주성엔진이라든가는 바닥 가격 대비 거의 80% 다 올랐어요. 조정 거치고 다시 가고 있죠. 이제 나중 가면 3분기 후반이 지나가는 4분기에 가면 이제 와서 반도체를 사긴 힘들어요. 자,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전기차 관련주들이 분명히 제가 두 배가 뛰기 전에 알려드렸어요. 대표적으로 아진산업을 보면, 제가 아진산업 얘기해서 죄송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걸 수익을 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원리를 알고 계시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전기차가 앞으로 언제 오냐고 자꾸 얘기하죠. 전기차가 언제 오고 전기차 온 다음 사도 되는 건 아니야? 그거는 너무 단기적인 시각인 거죠. 모든 사람들이 아직 전기차는 멀었어. 아직 전기차는 더 있어야 될 때 우리는 전기차를 삽니다. 바닥권에 사는 거예요. 그래놓고 6개월에서 1년만 참으면 돼요. 그러면 6개월 1년만 참으면 수익이 얼마냐면 보통 3,000원, 4,000원대 얘기했으니까 이 친구가 거의 8, 7,000, 6,700원째였거든요. 아무리 먹어도 더블이죠. 그죠? 80%. 수익은 이렇게 내는 거죠. 대신에 비중을 장기적인 종목에다가 너무 작게 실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분들이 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제자리 오자마자 나 1년 동안 너무 고생했어. 즉 장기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2년, 3년도 길지 않거든요. 쭉쭉 가는 거예요. 전기차 시장이 개화가 될 때까지. 아직 전기차 깔리지도 않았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그런데 본전이 오자마자 팔았더니 7,000원이 가 있네. 이게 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사신 분들은 또 이해를 해. 여기까지만 가도 100%니까 뭐 수익 관점에서는 이해를 하는데, 이런 데서 이제 올라가는 전기차가 사신 분들이 여기서 본전에 팔았다. 이건 본인 잘못하는 거죠. 그럼 저는 전기차를 언제 얘기했을까요? 다 이런 데서 알려드렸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올 수밖에 없다고 알려드렸죠. 제 채널 설명란 하단에 보면 제 여행 채널이 있는데, 여행 채널 여행을 다니면서도 제가 4개월, 5개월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전에는 전기차가 안 보였는데 언제부턴가 주위에 전기차가 엄청 많이 보인다. 앞으로는 더 많이 보일 거고 이제 전기차가 깔리기 시작하면 더 이상 전기차 관련주는 살 종목이 없을 거다. 그런데 그게 4개월 전이란 말이죠. 벌써 4개월 전에 전기차 관련주는 살 자리를 엄청 많이 줬죠. PHA를 한번 볼까요? PH를 보면 월봉 바닥에서 이런 데서 살 기회를 엄청 많이 줬어요. 그죠? 어디가 있냐 주가가. 여기가 있어요. 지금 이제 뭐 5,000원, 6,000원 하던 게 11,000원 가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물론 다행히 아직도 전기차 관련주들이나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중에는 안 올라간 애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들 위주로 잘 보셔야 됩니다. KB오토시스만 봐도 우리가 바닥에서 제가 알려드릴 때가 3, 4천 원이에요. 이 친구 8,000원 갔어요. 두 배가 뛰었어요. 두 배가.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죠. 바닥권에 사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나는 두 달도 기다릴 수 있고 세 달도 기다릴 수 있어. 이렇게 하죠. 그죠? 그래야지만이 이 수익을 누립니다. 즉 믿고 참고 기다리지 못하면 수익을 거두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끝났냐? 안 끝났어요. 일단 대표주들 먼저 보게 되면 사실 현대차 같은 경우가 이제 인도에도 많이 투자를 하고, 그죠? 예, 좋을 건데 지금부터 제가 보는 시장은 어떤 시장이냐면 아마 전기차하고 반도체가 투톱으로 끌고 갈 거예요. 2차 전지는 당연히 가긴 갈 건데 원체 많이 뛰어올라왔기 때문에 조정권을 거쳐다 갈 거고 2차 전지 중에서도 좀 안 간 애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사는 게 좋아요. 자, 전기차, 반도체 이 투톱이 우리나라의 3, 4분기 시장을 이끌어 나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물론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저는 경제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는 단지 시장에서 좀 오래 있던 사람뿐이에요. 제가 단 한 번도 누구 주식을 가르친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저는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제 경험, 그러니까 오래 있다 보니까 제 느낌과 경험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 책임은 본인에게 있고 제 영상은 그냥 참고로 보시면 돼요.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 우리나라의 3, 4분기 시장은 전기차 플러스 반도체고 이 전기차 플러스 반도체 시장은 짧게 끝나지 않아요. 이거는 금방 뭐 중국이 잠깐 코로나 환자가 늘어나서 모더나 관련주가 뛰듯이 또는 뭐 이렇게 뭐가 상장한대야 이런 뛰듯이 근간에 우크라와 관련된 곡물협상 중단으로 인해서 식품주가 뛰는 이런 단기 테마성이 아니라 전기차의 시장은 폭발적으로 커질 거고 전기차에 들어가는 반도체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얘네들은 절대 단기 테마가 아니에요. 2차전지 말할 것도 없고, 그죠? 근데 2차전지하고 리튬 관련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거쳐야 되지만 전기차 반도체는 아직도 바닥권에 있는 애들이 많고 대바닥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부터 뭔가를 투자한다면 무조건 전기차하고 반도체 섹터를 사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하나 껴있는 게 바로 OLED인데 OLED는 왜 그러냐면 OLED는 반도체와 관련된 업체들이 굉장히 많고 OLED가 앞으로 전기차나 휴대폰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요 세 가지 섹터는 무조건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메모에 항상 말씀드릴 때 포트 구성을 할 때 꼭 그렇게 하시라고 하죠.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전기차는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된다. 이미 있었어야 되고, 그죠? 특히 2차 전지도 무조건 있었어야 되고, 있었어야 돼. 이거는 지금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가 금방 알려드린 반도체. 얘도 하나는 있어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OLED 얘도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제약주 하나 정도. 제약주는 또 한번 날아가게 되면 폭발적인 성장성을 가져오기 때문에 요런 거 정도는 무조건 하나. 그러니까 장기 투자를 하든 스윙 투자를 하든 간에 이 섹터 중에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3, 4분기에 뭐가 날아갈 때, 싹 날아갈 때 내가 시장에서 소외감을 안 느끼겠죠. 2차 전지 싹 날아가는데 내가 2차 전지 관련주가 하나도 없어. 아주 좀 서럽잖아. 전기차가 싹 날아가는데 내 포트에 전기차가 하나도 없어. 아, 소외감 느끼잖아요. 그죠?
막 3, 4분기에 반도체가 상 날아가는데 내 포트에 반도체 관련주가 또 하나도 없어. 아, 이게 뭐지? 저 사람들 돈 많이 번다, 뭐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시장이 와서 뛰기 전에 미리 숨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 3, 4개월 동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자, 그런데 전기차 관련주들이 또 그렇게 크게 뛴 건 없어요. 많이 뛰기도 했지만 조정이 들어왔죠. 현대차에게 월봉의 추세인데, 자, 현대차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수해야 될 때가 바로 월봉에서 5개월선을 돌파해준 여기, 우리는 이거를 추세 전환과 턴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뚫기 어렵다는 20개월선도 뚫었죠. 이건 기준선이 되게 돼요. HLB도 뚫었습니다. 자, 어쨌거나 아무리 짧게 잡아도 여기죠. 변곡점. 여기에요. 여기 가격이 얼마냐면 22만 8천 원이거든요. 근데 저라면 아마 22만 8천 원에 안 팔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인데, 그럼 나중에 많은 전문가들 중에서는 크게 보시는 분들이 한 30만 원까지도 보는데 저도 아마 거기까지 가지 않을까 싶고, 기아 같은 경우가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지나가고 있죠. 이거 뚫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이걸 뚫었습니다. 그만큼 수급이 좋아지는 거죠. 자, 또 하나가 이제 그 HL 만도인데 역시나 추세가 우상향으로 잘 뻗어 나가고 있죠. 주식을 살 때는 절대 월봉에서 추세가 우하향일 때 사는 거 아니에요. 즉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낮아지고 이럴 때, 그죠? 고점이 높아져야 되는데 낮아지죠. 우리는 이거를 왼쪽 산이라고 부르고 오른쪽 산이라고 불러요. 주식은 어떤 경우든 간에 오른쪽 산에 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미국 주식도 똑같다고 그랬죠. 이게 TQQQ인데 주식은 왼쪽 산에 사는 거예요. 이게 왼쪽 산이죠. 이쪽이. 왼쪽 산에 사야지만 이러한 수익을 걷지. 이게 추세 우상향이라고 하는 거죠. 오른쪽 산에 사게 되면 엄청난, 엄청난 계좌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우하향이니까. 하나의 산 같지 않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속리산개미TV라 그렇긴 한데 산 같잖아요. 그죠? 왼쪽 산에 사는 거고 오른쪽 산에 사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전기차 관련주들은 다시 바닥을 그리고 바닥을 그리고 왼쪽 산 초반에 향해 가는 이런 형태에 있다는 거죠. 즉 추세가 우상향이 되는 저 추세의 전환과 턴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관련주들은 이제 초입에 있는 거지 막 월봉 고점이 아니라는 거죠. 즉 차익 실현을 빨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현대모비스입니다. 똑같죠. 그죠? 산이에요, 산. 주식은 왼쪽 산에 사야죠. 오른쪽 산. 그러니까 오른쪽 산, 산 정상에 가면 뭐 김밥도 먹고 기념사진도 찍고 사진 촬영도 하고, 그죠? 그럼 산을 내려와야 되잖아. 당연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산을 내려올 때 주식을 사면 안 되겠죠. 산을 올라갈 때 주식을 사야 같이 수익이 나겠지. 그럼 이 산 정상이라는 게 또 어디까지 여기냐고. 바람도 불고 추울 텐데. 그러면 기념사진도 찍고 집에서 싸온 김밥도 좀 먹고, 등산화끈 다시 메고 내려와야 되겠죠. 쭉 내려왔는데 또 어디까지 내려가겠어. 집에 왔으면 다 좀 충전도 해야 되고, 그죠? 몸도 좀 만들어야 되고, 이거를 우리는 가격 조정하고 기간 조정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기간 조정이 있을 때가 바로 내가 집에서 다시 몸도 좀 만들고 좀 충전도 좀 하고 김밥도 싸고 다시 산에 갑니다. 이게 왼쪽 산 초반이죠. 그러면 요렇게 산에 가는 초반에 주식을 사야 되겠죠. 그럼 나중에 뭐 현대모비스 어디 가겠어? 이런 데 가겠죠 또. 즉 21만 원, 22만 원일 때 사야지. 나중에 또 막 전기차 시장 열리고 막 그러니까 산업계의 패러다임이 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나중에 34만 원에 이제 와서 현대모비스가 더 좋아질 겁니다. 그러면 22만 8천 원 도대체 뭐 했지? 이렇게가 되는 거예요. 남들은 두 배 먹고 있는데 이제 와서 현대모비스 40만 원 가 있는데 삼성전자가 5, 6만 원 지금 6, 7만 원일 때 사야 되는데 예전에 5, 6만 원 때겠지만 나중에 9만 원, 10만 원 가 있는데 이제 와서 삼성전자? 이상하겠죠. 즉 자산은 싸게 사야 되는 거예요. 자, 제가 현대위아를 알려드렸었는데 현대위아 제가 알려드린 자리가 이제 이런 데거든요. 좀 올라왔죠. 많이 올라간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현대위아 역시 그죠? 이렇게 왼쪽 산 초반에서 올라가고 있고 오른쪽 산 내려왔다가 집에서 충분히 쉰 거죠, 지금. 나 가격 기간 조정이 있었어. 자, 우리는 이 공간을 가격 조정이라고 하죠. 기간 조정이 있었고 이제 다시 한번 오른쪽 산을 향해 갑니다. 왼쪽 산을 향해서 즉 상승 초입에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미국에서 뭐 디폴트가 어디든 뭐가 그런 걸 신경 쓰지 말고 주식은 모든 주식은 수급에 기인하는 거예요. 즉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세면 당연히 주식은 올라가는 거고 매도세하고 매수세가 같으면 박스권을 형성하게 되는 거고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세면 주식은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를 수급이라고 하죠. 모든 주식은 수급에 기인하기 때문에 그런 수급적인 상황을 잘 이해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대표주들, 대형주들도 좋은데 항상 알려드렸듯이 중소형주가 사실은 속도가 빨라요. 수익을 내주는. 어떤 주린이분들 보시면 이제 뭐 주식 표현은 죄송한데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 보면 우리나라의 주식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모비스밖에 없는 줄 알아요. 아니죠. 우리나라의 주식 많아요. 이런 주식을 우량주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주식을 대형주라고 하는 거예요. 대형주하고 우량주는 엄연히 틀립니다. 일단 폴라리스세원 같은 경우를 보면 PHA가 이만큼 간 거에 비해서 폴라리스세원 같은 경우에 안 올라간 게 별로 없죠. 물론 이제 어제 그 12발행 얘기가 좀 있어요. 50억 정도. 이전에 한번 여기서 유상증자한 적이 있거든요. 왜 했냐면 시설 장비하냐고. 그러니까 차에 대한 주문량이나 시설이 많겠죠. 이제 그거에 감당하려고 유상증자를 한다고 합니다. 12쪽이기 때문에 큰 악재는 아닌 것 같고 어쨌거나 위치가 굉장히 낮죠. PH는 높고 CTR 모빌리티 알려드렸죠. 월봉 해자 굉장히 낮아요. 우리 산업은 이제 제가 알려드린 여기라고 그랬죠. 많이 올라왔어요. 이 친구도 벌써 바닥에서 12,000원짜리가 19,000원 갔기 때문에 80% 올라온 거예요. 딱 21선 기준 매수 오늘 깨면 손절인데 오늘쯤 좋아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자, 미래차 전환에 정부 왕선차 총 14조 플러스 알파 지원이 있어요. 즉 이 뉴스가 어제 떴는데 이러면 오늘 하루쯤은 좋아질 수 있고 꼭 오늘 하루 전기차 관련주들이 안 좋아져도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정부에서도 밀어붙이고 기업에서도 밀어붙이고 전 세계 시장은 전기차로 갈 건데 내 계좌엔 전기차 관련주가 하나도 없어. 이러면 좀 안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 계좌에 전기차 관련주는 무조건 한두 개는 있어야, 최소한 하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아진산업은 최고점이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그죠? 뭐 신규로 들어갈 자리는 없고 또 들고 계신 분이시라면 뭐 11선 같은 데 안 깨는 뭐 일찍 팔 필요는 없어요. 대부품 위치가 굉장히 낮죠. 대유에이텍이라든가 특히 대원화성은 제가 얘기 드린 자리가 여기였었는데 제법 많이 올라는 왔어요. 왔다가 지금 단기 과열 지정 예고가 돼 있기 때문에 예고돼 있죠. 제 생각에는 아마 한 10일 정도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를 올 거예요. 21선, 241선 충분히 기다렸다가 여기서 매수해요. 이거 막 하루하루 이렇게 사고 막 그러지 마요. 특히 이런데 뇌동매매에서 물린 건, 막 뇌동매매 가지고 물린 다음에 막 이 종목을 욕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게 아니고 본인이 잘못한 거예요. 충분히 싸게 살 기회를 많이 줬는데 본인이 싸게 못 사고 높게 샀 다음에 이 회사를 욕하죠. 예를 들면 삼성전자는 분명히 5, 6만 원일 때 예전에도 5만 원, 3만 원일 때 살 기회를 많이 줬어요. 근데 본인이 막 9만 원, 10만 원에 쫓아가가지고 삼성전자 나쁘다고 욕을 해요. 아니죠. 본인이 높게 산 거죠. 그러면 물론 그분들이 또 잘못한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모든 좋은 뉴스는 월봉 고점에 나와요. 꼭. 정말 신기하죠. 막 밑에서 세네 배 올라가면 좋은 뉴스 나와요. 그리고 갑자기 막 어떤 그 좀 잘하시는 분들, 뭐 저보다 엄청 잘하시겠죠. 이런 전문가분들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좋다고 얘기를 해. 그러면 누가 항상 물릴까요? 저런 데서는. 많은 개인분들이 물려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고점에만 안 물리면 되거든요. 그 고점에 나오는 그 어떤 좋은 뉴스도 믿지 마요. 오히려 바닥에 있거나 저점에 있을 때 누가 자꾸 안 좋다고 하면 저 종목을 도대체 왜 저렇게 안 좋게 얘기하냐. 물론 진짜 안 좋은 종목은 있어요. 이건 잘 판단하셔야 되는 거고, 정말로 좋은 종목이 그냥 쓸데없이 많이 떨어질 때가 있어. 우리나라 시장이 무너지거나 그러면서 그러면 바로 그때 그런 주식을 사는 거예요. 에코캡 같은 경우도 자리가 좋죠. 월봉의 H가 낮게 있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사실은 아직은 이제 아까 KB오토시스 말씀드렸었는데 물론 바닥에서 제가 알려드린 자리가 여기거든요. 이런 데서 두 배는 같긴 해도 앞으로 20개선만 깨지면 또 올라가요. 그런데 만약에 20개선 깰 때 손절을 하지 못하면 다시 4,000원대가 오게 되거든요. 그냥 4,000원대 사시면 돼요. 우리는 어차피 우리 멤버님들하고 우린 여기 샀어요. 여사가 지금도 수익권인데 두 배 먹고 나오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이런 자리가 오면 아이고 큰일 났다가 아니라 thank you인데 하고 더 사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차 관련주들 어떤 종목을 찍어봐도 뭐 어마어마하게 올라갔거나 물론 이제 아진산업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엄청나게 크게 올라간 애들이 없어요. 서연이화도 제가 알려드렸죠. 물론 여기가 20개선 위였기 때문에 좀 불안하긴 했지만 결국 여기가 있죠. 앞으로 서연이화처럼 제2의 서연이화처럼 지금 여기서 사놓으면 여기 갈 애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멤버한테 알려드린 종목들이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멤버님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 종목들 위주로 공부를 잘 해보시고, 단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그런 종목을 공부하고 노력해야지만이 남 원망을 안 하는 거예요. 누가 사라고 그래서 사고 어떤 유튜버가 사라고 그래서 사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리딩방이나 카톡방을 운영 안 해요. 절대로. 제 이름으로 누가 만약에 카톡을 보냈다. 무조건 사기예요. 이해하셨죠? 저는 절대 유튜브 멤버방 외에는 아무것도 안 해요.
멤버방도 어떤 종목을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많은 종목을 같이 공부를 해요. 그래 한 150개 돼요. 150개. 그 중에서 어떤 종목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지 이런 공부를 하는 방이지, 제가 뭐 어떤 종목을 딱 찍거나 이 종목 무조건 사세요. 앞으로 10배 올라갑니다. 아, 그럼 내가 사죠. 그러면 앞으로 10배 올라갈 건 나나 사지 뭐. 그걸 공유하고 있어. 그러니까 주식은 스스로 공부하고 노력하는 거예요. 절대 그 남말을 믿지 말고 본인 스스로 공부하고 내 스스로 종목을 선택해야지만이 그 종목이 떨어지고 올라갔을 때 남원망을 하지 않아요. 남원망을 하면서 주식 살 것 같으면 그 사람이 얘기하는 주식을 사지 마요. 그러면 본인이 잘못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반드시 꼭 스스로 잘 명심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물 한 잔 먹고 HLB 좀 볼게요.